제가 아는 지인분도 아침에 잠깐 젓가락을 떨어뜨리셨습니다. 손에 힘이 빠졌는데 금방 돌아왔다고 병원에 안 가셨죠. 그리고 딱 이틀 뒤에 풍이 와서 지금 반신마비로 누워 계십니다. 그때 병원만 갔어도 하고 땅을 치며 후회하십니다. 몸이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 오늘 영상 보시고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 아침 잠깐 어지럽거나 말이 좀 어눌하지 않으셨습니까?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셨다면 지금 형님 누님은 시한폭탄을 안고 계신 겁니다. 의사들이 말합니다. 그 증상이 사라진 게 아니라 진짜가 오기 전 마지막 경고라고 말이죠. 이 신호 무시하면 딱 사십팔 시간 안에 뇌졸중으로 쓰러질 수 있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십 분. 지금 시작합니다. 형님 누님들 반갑습니다. 이제 정말 겨울이 깊어졌습니다. 오늘 아침 이불 밖으로 나오실 때 공기가 확 다르지 않던가요? 이렇게 찬바람이 쌩쌩 부는 날이면 우리 몸속 혈관들은 바짝 긴장을 합니다. 추우니까 열 뺏기지 않으려고 혈관이 확 쪼그라드는데 이때 혈압이 팍 치솟으면서 혈관이 터지거나 막히는 사고가 제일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겨울철 아침이 우리 시니어 형님 누님들에게는 가장 위험한 시간입니다. 오늘 시니어 매일 브리핑에서는 단순히 뇌졸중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뇌졸중이 오기 전에 우리 몸이 살려달라고 보내는 아주 짧은 신호, 바로 미니 뇌졸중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미니 뇌졸중이라는 놈은요, 마치 도둑이 들기 전에 초인종 한번 눌러보는 것처럼 잠깐 왔다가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집니다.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 증상이 사라지니까 다 나은 줄 알고 병원에 안 가거든요. 그러다가 며칠 뒤에 진짜 뇌졸중이 들이닥쳐서 반신불수가 되거나 목숨을 잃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침에 눈 뜨자마자 내 몸을 체크하는 방법부터 혹시라도 증상이 나타났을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까지 뇌졸중을 막는 골든타임 정보를 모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건 정말 생명이 달린 문제입니다. 꼭 집중해 주십시오. 형님 누님들, 미니 뇌졸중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의학 용어로는 일과성 뇌허혈 발작이라고 하는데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뇌로 가는 혈관을 수도 파이프라고 생각해 보세요. 오래된 파이프에 녹이 슬고 찌꺼기가 끼면 물이 잘 안 흐르죠. 그러다가 찌꺼기 덩어리가 좁은 구멍을 딱 막아버립니다. 그럼 순간적으로 물이 안 나오겠죠? 우리 뇌도 똑같습니다.
피떡이 혈관을 막아서 피가 안 통하니까 갑자기 어지럽고 팔다리에 힘이 빠지는 겁니다. 그런데 미니 뇌졸중은요, 그 막혔던 찌꺼기가 혈압 때문에 쑥 밀려 내려가거나 저절로 녹아서 다시 피가 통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막혔던 수도관이 뻥 뚫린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몸이 다시 멀쩡해집니다. 어지러운 것도 없어지고 마비됐던 손도 다시 움직입니다. 바로 여기가 함정입니다. 대부분의 형님 누님들이 여기서 실수를 하십니다. 아이고, 내가 아까 잠깐 피곤해서 그랬나 보다. 이제 괜찮네 하고 그냥 넘어가십니다. 병원에 갈 생각을 안 하시는 거죠. 하지만 의사 선생님들은 이때가 가장 위험하다고 경고합니다. 왜냐하면 한번 막혔던 혈관은 또 막힐 확률이 엄청나게 높기 때문입니다. 통계를 보면요, 미니 뇌졸중을 겪은 사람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이틀, 그러니까 사십팔 시간 안에 진짜 뇌졸중으로 쓰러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 개월 안에 뇌경색이 올 확률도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미니 뇌졸중은 병이 나은 게 아니라 본 게임이 시작되기 전에 울리는 공습경보, 대피하라는 사이렌 소리인 겁니다. 이 사이렌 소리를 듣고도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됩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증상이 나타날 때 우리가 긴장해야 할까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얼굴, 팔다리, 말. 이 세 군데에서 신호가 옵니다. 첫 번째 얼굴입니다. 아침에 세수하려고 거울을 봤는데 뭔가 표정이 어색하거나 웃어보려고 하는데 입꼬리 한쪽이 잘 안 올라가는 경우입니다. 또는 밥을 먹거나 물을 마시는데 나도 모르게 한쪽으로 국물이 줄줄 흐르는 경우. 이거 칠칠 맞아서 흘리는 게 아닙니다. 얼굴 근육이 마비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 팔다리입니다. 이게 제일 흔한데요. 양쪽이 다 그런 게 아니라 꼭 한쪽만 그렇습니다. 오른팔이나 왼팔 한쪽만 힘이 쭉 빠집니다. 젓가락질을 하다가 갑자기 젓가락을 툭 떨어뜨린다거나 셔츠 단추를 채우려고 하는데 손이 말을 안 듣는 경우, 또는 걷는데 자꾸 한쪽으로 몸이 기우는 느낌이 든다면 백 퍼센트 뇌혈관 문제입니다. 세 번째 말입니다. 말투가 갑자기 어눌해지는 겁니다. 술 취한 사람처럼 혀가 꼬인 소리가 나거나 나는 분명히 사과라고 말하고 싶은데 말이 입 밖으로 안 나오고 웅얼웅얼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상대방이 하는 말을 잘 못 알아듣는 것도 포함됩니다. 형님, 누님들, 이런 증상이 짧게는 몇 분, 길게는 이십사 시간 정도 지속되다가 사라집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증상이 사라졌다고 해서 절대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증상이 사라진 지금이 병원에 제 발로 걸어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럼 아침에 이런 증상이 나타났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또 우리 형님, 누님들이 많이 하시는 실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실수, 손 따기입니다. 체한 것 같다고 바늘 가져와서 손 따고 발 따고 하시는데 이거 정말 위험합니다. 뇌졸중은 혈관이 막히거나 터진 건데 손을 따서 통증을 주면 혈압이 더 올라갑니다. 오히려 혈관을 더 터지게 만드는 꼴입니다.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실수, 우황 청심환 드시는 겁니다. 가슴이 벌렁거리고 놀랐다고 청심환부터 씹으시는데 이게 삼키는 기능이 마비된 상태에서 드시면 기도가 막혀서 질식할 수도 있고 흡인성 폐렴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물도 함부로 드시면 안 됩니다. 세 번째 실수, 가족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자식들 출근했으니까 퇴근할 때까지 기다리자, 아니면 좀 쉬면 낫겠지 하고 누워 계시는 거, 이게 제일 나쁩니다. 뇌세포는 피가 안 통하면 분당 수백만 개씩 죽어나갑니다. 시간이 생명입니다. 증상이 의심되면 지체 말고 일일구를 부르셔야 합니다. 직접 운전해서 가시는 것도 절대 안 됩니다. 가다가 정신을 잃으면 이 차 사고가 납니다. 무조건 백일구 불러서 가장 가까운 뇌졸중 전문 응급센터로 가셔야 합니다. 백일구 구급대원들은 어느 병원이 치료 가능한지 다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예방이 중요하겠죠. 특히 요즘 같은 겨울철 아침, 어떻게 해야 뇌졸중을 막을 수 있을까요? 생활수칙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상 직후 모자를 쓰십시오. 아니, 집안에서 무슨 모자냐 하시겠지만 우리가 잠잘 때 체온이 내려가 있잖아요. 이불 밖으로 나오는 순간 찬 공기에 머리가 노출되면 뇌혈관이 수축합니다. 화장실 가실 때나 거실 나오실 때 얇은 모자 하나 쓰시는 게 혈압 유지에 정말 좋습니다. 목도리나 스카프를 두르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 일어나자마자 벌떡 일어나지 마십시오. 누워있다가 갑자기 일어나면 기립성 저혈압도 오고 뇌로 가는 피가 순간적으로 부족해집니다. 잠 깨시고 나서 이불 속에서 손발 잼잼도 하시고 기지개도 켜시고 천천히 몸을 예열한 다음에 일어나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세 번째, 물 한 잔입니다. 자면서 땀으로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서 아침에 우리 피는 아주 끈적끈적한 상태입니다.
이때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셔주면 혈액순환을 돕고 피를 맑게 해줘서 혈관이 막히는 걸 막아줍니다. 찬물은 안 됩니다. 꼭 미지근한 물 드셔야 합니다. 형님 누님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라는 말 너무 뻔하지만 그게 진리입니다. 특히 뇌졸중은 예고 없이 찾아오지만 미니 뇌졸중이라는 예고편을 보여줄 때도 있습니다. 이 예고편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 알려드린 증상들, 얼굴, 팔다리, 말, 이 세 가지 꼭 기억하시고요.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바로 병원으로 달려가십시오. 과잉 대응이 늦장 대응보다 백 배 낫습니다. 형님 누님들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곁에 계셔주시는 게 자식들에게는 가장 큰 선물이고 효도받는 길입니다. 오늘 아침도 건강하게 눈 뜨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참 감사한 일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친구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십시오. 저는 형님 누님들의 건강지킴이로서 다음 시간에도 꼭 필요한 정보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날씨가 춥습니다. 항상 보온 신경 쓰시고 따뜻한 물 많이 드십시오. 지금까지 시니어 매일 브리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